안녕하세요. 국산차 수입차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동아자동차유리 박호윤입니다. 차유리 교체할 작업건이 잡히면 어김없이 저희 동아자동차유리를 찾아주시는 맥과이어 장림점 소개로 추진된 작업건입니다. 이번 고객님은 저희 동아자동차유리와 맥과이어 장림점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 문의하셔서 비교해 보셨다네요. 그 중에서 저희 두 업체가 깔끔하게 일 잘할 것 같고 왠지 모를 믿음이 생겨서 맡겨주셨다고 하십니다. 믿고 맡겨주신 만큼 최선을 다해서 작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알려주신 차대번호로 유리 사양을 조회해보니 에이치유디 기능까지 있는 풀옵션 사양의 유리로 거의 백만 원 정도 되는 고가의 사양이었답니다. 똑같은 사양의 유리를 준비해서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맥과이어 장림점 매장에서 쏘렌토 엠큐포의 전면 앞 유리 교환 작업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썬팅은 맥과이어 장림점에서 며칠 후에 작업하기로 하고 두 시간 정도에 걸쳐 쏘렌토 엠큐포의 전면 앞유리 교체 작업만 깔끔하게 마무리해드리고 왔답니다. 앞으로도 맥과이어 장림점과 동아자동차 유리의 협력관계가 계속 지속될 수 있도록 하자 없는 꼼꼼한 작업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과이어 장림점 사장님, 항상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늘 최선을 다하는 동아자동차 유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